Have reached Hoffman Management. The office is now closed. If you know your party's extension, you may dial it now.
You have reached Rosemary Soto. I stepped away from my desk. Please leave your name and number, and I will call you back as soon as possible. Thank you and have a good day.
제가 이 집을, 이 집에 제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말에 왔거든요. 근데 벌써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니까 리뉴얼을 해야 될 때가 됐는데, 어, 사실 저는 집값 렌트비가 오를 거라고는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오를 줄은 몰랐네요. 무려 십오 퍼센트를 올리셨습니다. 미친 것 같아요. 십오 퍼센트는 진짜 좀 미친 것 같아요. 제가 들어올 때 분명히 이야기할 때 이 년 계약으로 해달라 그랬는데 집주인이 이 년 계약은 이 년이라는 commitment는 제가 새로 들어오는 이제 세입자이기 때문에 조금 그렇고 일 년 동안 잘 살, 잘 렌트도 잘 내고 문제없이 지내면 같은 동일한 가격으로 두 번째 해를 할 마음은 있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들어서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까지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많이 올랐네요. 많이 올렸네요. 이렇게 이런 이런 얘기를 했던 걸 기억을 하냐고 하니까 발을 쏙 빼셨고 management에 전화도 하고 이메일도 보내고 해봤는데 일절 답장이 없어요. 오피스랑 뭐 연락을 한다고 해서 이게 렌트가 오른 걸 뭐 내리거나 뭐 negotiate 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지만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유는 good cause eviction 어, bill이라는 게 생겼어요. 이 good cause eviction이 뭐냐면 지금까지는 뉴욕에서 이제 렌트 세입자들이 일 년이나 이 년이나 계약한 만큼의 그 계약 기간이 끝나면 그 집주인들이 어, 어떠한 이유로든 자기들이 그냥 내보내고 싶으면 더, 더 렌트를 하지 못하도록 쫓아낼 수가 있고 렌트를 올릴 때 원하는 만큼 올릴 수 있었어요. limit이 없었어요. 이제 그걸 막고자 good cause eviction bill이라는 그 법안이 패스가 된 거예요. 어, 이 bill은 이제 세입자들이 엄청나게 뭔가 잘못을 했다거나 큰 이유가 있지 않으면 렌트를 renew를 할 수가 있, 있게끔 이제 보호를 해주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렌트를 올리는데 limit을 뒀어요. 법적으로. 그래서 그 limit이 십 퍼센트 혹은 오 퍼센트 플러스 물가 상승률인데 올해는 뉴욕의 인-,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사 퍼센트여서 오 플러스 삼 점 사 하면 팔 점 사잖아요. 그럼 십 퍼센트와 팔 점 사 중에 이제 더 낮은 숫자가 그 해의 렌트의 limit이에요. 그러니까 팔 점 사까지 technically limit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보다 더 올라간 경우에는, 올린 경우에는 렌트비에 대해서 challenge를 할 수가 있다 가 법안입니다. 근데 이 법안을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되게 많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됐는데도 되게 많은 사람들이 probably won't do shit for you and millions of other renters 라고 이제 이런 기사들이 되게 많이 나는데, 아마 이 법안은 어, 렌터 세입자들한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라는 의견들이 되게 많고, 그래도 혹시 저처럼 뉴욕에 살고 있는 분들 중에 혹시나 도움이 되실 수도 있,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공유를 해볼게요. Good cause eviction이 apply가 안 되는, 안 되는 분들, 콘도나 co-op에 사시는 분들 안 되고요. 렌트가 regulate 되는 빌딩도 안 되고, 이천구 년 이후에 지어진 빌딩들은 아마 안 될 거고, Fair Mar-, Fair Market Rent라고 그 구글에 치시면은 그 지금 시장의 상황, 빌딩 마켓의 렌트비, 뭐 average 렌트비 막 이런 거가 나올 거예요. 그것보다 현재 내가 이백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더 내고 있는 사람이라면 해당이 또 안 되고, 만약에 one bedroom에 사, 아, one bedroom에 살고 있는데 막 육천 불씩 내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미 돈이 많은 거니까 어차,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열 개 이하의 property를 가지고 있는 집주인의 property에 살고 있으시면 또 안 되고요. 그 빌딩 주인이 landlord여도 그 빌딩의 유닛이 열 개 미만이다. 안 돼요. 내가 사는 유닛이, 내가 사는 빌딩이 이거에 다 apply 된다 하시면 아마도 어, 될 거예요. 아마도 protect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다 알아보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 openigloo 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내 주소를 치면은 거기에 이제 어, good cause eviction이 yes or no라고 체크가 돼 있어요. 만약에 그게 yes라고 돼 있으면 내가 사는 빌딩이 아마도 어, 그 법안이 apply, apply가 되는 법안, 아니 빌딩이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 사이트에 yes라고 되어 있다고 해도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빌딩이 management office가 따로 있어가지고 집주인에 대한 정보가 저는 없어요. Management office에 대한 정보만 있고 집주인에 대한 정보가 없고 이 management가 관리를 하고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laughs> 집주인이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누, 누군지 몰라요. 없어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음, 물어봤는데 뭐 apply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대요. 그리고 뭐 또 집주인이 법적으로 알려줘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이 good cause eviction에 apply가 된다 안 된다도 고지를 할 해야 된다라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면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challenge를 했는데 그쪽에서 뭐 거짓말이든 뭐든 그냥 어 우리는 apply를 안 해라고 했, 할 수도 있는 거고 거기서 내가 또 확실하게 내가 나는 protect를 받는 사람인 걸 알아서 challenge를 하게 되더라도 그럴 경우에는 이제 house court를 가가지고 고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일이 커지는 거죠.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모르거든요. 이게 apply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메일로 물어봤는데 그냥 잠수예요. 아무 얘기도 없고. 그러면 저는 이제 저거를 저거를 리뉴얼을 사인을 해서 보내야 되는 걸 육십 일을 받았어요. 육십 일 안에 결정을 해서 보내야 되는데 육십 일 안에 제가 사인을 안 한다? 그러면 저는 칠월 말에 이 집에서 쫓겨나는, 나가야 되는 거죠. 별로 사람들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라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도움이 안 될 줄 몰랐어요. 이게 뉴욕에 살고 계신다면 오픈 이글루에서 꼭 확인하시고 내가 집주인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아, 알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거는 하, 그거는 어떻게 알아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알아보시고 management 뭐 얘기를 잘 해가지고 challenge를 하실 수 있다면 challenge를 꼭. 너무 큰 렌트에 raise는 안 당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고양이를 입양하려 했는데 포기하겠습니다. 렌트 내야죠. 저 하나부터 먼저 키워야겠어요. 저 하나 키우는데도 돈이 더 드니까 고양이를 나중에 키울 수 있을까요? 언젠가? 그냥 저는 약간 마음 편하게, 일단 전 집을 너무나 잘 구했기 때문에 이 집에 대한 애정도가 너무 크고 이사를 가면 또 broker fee를 내야 되잖아요. 십오 퍼센트 올린 거 사실 다른 데 이사 가면 broker fee로 또 내야 되거든요. Broker fee 냈다고 생각하자. 이사 비용 아끼고 broker fee 냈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생각하려고요.
이번에 올린 거가 사실 작년에 여기 이사 올 때 낸 broker fee보다 약간 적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broker fee 내고 이사 왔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생각하려고요. 마음이, 마음이 씁쓸하지만 어쩌겠어요. 뉴욕에 사는데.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되는데 절이 좋으니까 중이 떠나지를 못하겠네요. 아무튼 뉴욕에 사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Good cause eviction um, protection 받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꼭 받으시고요. 다른 분들은 그냥 애초에 이렇게까지 올림을 당하는 분들이 어, 안 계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Bye!